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해피 힐링 다육입니다. 오늘은 창들 주로 이렇게 영상에 담을 건데요. 이제 국민이도 그래서 몇 가지 있네요. 여기는 아, 모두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선물은 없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 세일 하-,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홍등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자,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고요. 제니퍼입니다. 요거는 제니퍼 이만 원짜리고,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예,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제가 분을 이제 이렇게 센티미터를 알려드리면 분보다 조금 큰가 작은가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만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러스티 네일 이만 원입니다. 아, 저 요거는 물도 싹 들어가지고요. 예, 십사 센티미터인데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될 것 같아요. 다육이가. 자, 십사 센티미터 분의, 아, 러스티 레, 네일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아, 이만 원짜리. 분보다 많이 커요. 신상, 이건 신디. 예, 신상입니다. 정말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이만 원입니다. 이것도 분이 십사 센티미터고요. 예. 물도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짙게 들고 있어요. 어, 좀 퍼플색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만 원 합니다. 자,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만 육천 원인가? 아, 블랙 네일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블랙 네일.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분이고요. 분보다 좀 커요. 다육은 한 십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그렇게 가량 될 것 같아요. 아, 요 끝이, 손톱 끝이 새까맣게 물들기 때문에 블랙이라고 하는지 몰라라. 아, 아주 끝이 까맣고, 어, 특이하네요. 예, 이런 애. 자, 이만 원입니다. 요 원종 슈퍼 클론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요 원종 슈퍼 클론 이만 원. 예, 이거 다시 요거, 요거까지 십사 센티미터 분이네요. 아, 이것도 이제 분보다는 많이 커요. 예. 자, 이렇게 많이 나갔잖아요, 옆으로. 아, 라인 보세요. 새까맣게 물들어가고요. 아주 다 후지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저렴하게 세일 들어갈 때 드리세요. 예. 제니퍼입니다. 삼만 오천 원 하고요. 제니퍼.
자, 이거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십팔 센티미터. 삼만 오천 원. 예, 제니퍼 삼만 오천 원. 자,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아, 요즘에 지금 물도 이것도 짙게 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십 퍼센트 전품목 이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세일. 원종 탈론이고요. 만 팔천 원이네요. 원종 탈론 만 팔천 원. 자구가 이렇게 하나 달렸고요. 자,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가량, 이십 센티미터는 좀 안 될 것 같고. 자, 이런 원종 탈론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자, 라타 오만 원입니다. 아주 잘생겼죠. 예쁘게 생겼어요. 정말 사이즈가 딱 좋습니다. 요거. 예. 이거 넓이로 이렇게 넓은 데로 재면 이십 센티미터도 되겠네요. 오만 원이고요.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아, 마리아 철화입니다. 요거 삼만 원짜리. 아주 물도 곱게 들었고요. 어, 생얼도 있고 아주 묵었어요. 요거 삼만 원. 예, 세일 들어갑니다. 다. 자, 육종 마리아 삼만 원이고요. 육종 마리아 삼만 원짜리. 사이즈는 뭐, 이거는 화분이 뭐 십팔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아, 주피터 오만 원 합니다. 이 두짜리입니다. 주피터 오만 원 이 두짜리고요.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누브라 군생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일 들어갈 때 이런 군생, 예, 데리고 가세요. 정말 덕템이 되겠네요. 자, 아, 립스틱인가 이거 아닌가? 이건 안 써놨네. 파이어 필라 만원이고요. 어우, 파이어 필라 십사 센티미터 분입니다. 아주 다구지게 생겼죠. 밥도 첨첨하게 이렇게 있어요. 요거 세 가지가 좀 다 다르네. 요건 조금 적어도 묵어 가지고요, 따글따글 해요. 자, 원종 에본이고요. 만 오천 원 합니다. 아, 원종 에본이 만 오천 원짜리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끝이 조금씩 나갔네요. 조금, 어, 분보다 조금 더 크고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물 잘 들었네요. 아이는요. 아, 자, 에르메스 팔천 원이고요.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팔천 원짜리 또 세일까지 들어가면 이거는 엄청 저렴하네요. 예.
어, 프랭크 이만 원 합니다. 프랭크. 아, 물 예쁘게 들었네요. 아주 따글따글 이렇게 묵었어요. 이것도. 예. 요 분은, 예, 분은 십사 센티미터고요. 어, 원종 엘리자베스 만 오천 원 합니다. 이거. 예. 자, 분보다 좀 커요. 분이 십사 센티미터, 이거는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원종 엘리자베스고요. 어, 홍상생술 이만 원 합니다. 자, 이만 원짜리 홍상생술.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분이고요. 자, 아이스에이지 금입니다. 그 이만 원. 예, 이만 원짜리고요. 아, 사이즈 다 비슷비슷한 거 똑같아요. 십사 센티미터 분이고요. 자, 콜라라, 콜라, 로라 클론, 로라 클론, 예, 로라 클론이고요. 아, 말이 헛나가네, 이거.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자, 이거 참 고급종인데요, 이거는. 자, 이렇게 생긴 애, 예, 랑콤입니다. 랑콤. 어, 색이 참 나는 좋아요. 퍼플색으로 이제, 아, 물들 것 같아요. 랑콤 만 오천 원. 자, 사이즈는 다 여기, 여기까지 다 같아요. 여기까지. 마돈나 삼만 원이고요. 마돈나 삼만 원, 십사 센티미터 분에 한 가득. 예. 이렇게 꽃대가 이제 이렇게 물을 거예요. 요거는 아마요, 우리 거는 이렇게 되면 자고 달리던데, 요거. 이거는 모르겠죠. 자고 요즘에 많이들 달아요. 막 봄인, 봄인가 봐요. 자고 잘 달고 지금 창들 빨리 들여가지고 자고 달리는 것도 보시고, 우리 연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어, 십오 센티미터, 예, 분입니다. 이만 오천 원. 우리 연두 요 끝이요. 어, 예쁜 아이죠. 예, 엄청 예뻐요. 또 자, 아, 흑수저 삼만 원짜리고요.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할 때, 자, 마음에 드시는 거 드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카이저, 요 카이저, 어, 육만 원, 이 두짜리입니다. 아, 이거 분은 뭐 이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자, 이렇게 이 두짜리로 돼 있어요. 와, 주피터 대품 이거 팔만 원짜리입니다. 예, 이십 센티미터도 넘겠죠. 잘 생겼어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아, 팔만 원짜리. 아, 오늘 이거 야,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 내 눈이 맞다면 이제 이거 삼십 센티미터, 이거 자를 안 가져왔는데 삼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자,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거 오만 원인데요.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사만 원 되겠네. 이거 사만 원짜리. 자, 세일할 때 이런 것도 대품. 예, 이런 거 마음에 드시면 이런 거 하나 키워 보십시오. 또 홍공작입니다. 이거 홍공작도 삼만 원이네요. 삼만 원 하고요. 요거 지금 프릴 있는 거, 프릴이 이렇게 싹 다 이거 이제 빨갛게 물들 건데요. 지금 아직은 좀 물이 안 들어서 지금 사이즈는 아주 큼직한 아이들이네요. 어, 이거는 얼굴이 네 개짜리고, 와, 이렇게 사이즈 커요. 자, 루비턴트 이만 원 합니다. 루비턴트 이만 원짜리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 엄청 이렇게 엄청 막 이렇게 촘촘히 진짜 수북하게 풍성하죠. 자, 이만 원짜리고요. 자, 이쪽으로 또 꽃피는 염자 요거 만 원 합니다. 만 원짜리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꽃피는 염자 인기 좋죠. 다들 좋아하는데 없으신 분 이번에 싸게 드리세요. 자, 레드 캐시미어입니다. 요거 만 오천 원 하고요. 만 오천 원짜리 목대 좋네요. 자연군생이죠. 이거는. 어, 흑법사 철화고요. 이만 원 합니다. 흑법사 철화. 이것도 많이 싸졌는데요. 자, 이만 원짜리 쭉 이렇게. 여기도 생얼이 있고, 그러면 이제 철화로 이렇게 돼 있고요. 홍매화 이만 원 합니다. 홍매화. 홍매화 요거 하나 이렇게 수형 길게 잡힌 애고요. 자, 빨갛게 물드는 애지요. 자, 이런 애 있고, 요거는 이름을 안 해놨네. 가격도 없고. 자, 러우입니다. 러우 삼만 원짜리고요. 이거 한몸 군생 같아요. 아주 대품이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이 정도, 어우, 삼십 센티미터 봐야겠죠, 이런 거는. 자, 삼만 원짜리입니다. 요거.
어, 월셔, 월셔 이만 원 하고요. 월셔 이만 원짜리. 자, 월셔가 이게 자꾸 잘 다는 아이인데 지금 삼 두짜리고요. 황홀한 연꽃입니다. 이만 원 합니다. 이거는 십육이나 십칠 센티미터나 그렇게 되는 화분입니다. 자, 펑킨이고요. 이만 원짜리 펑킨. 예, 펑킨도 이거 큼직한 아이입니다. 자, 여기가 화이트 그린이 오만 원짜리 나왔어요. 자, 화이트 그린이 오만 원 하고요. 이거는 뭐 이십 센티미터도 막 되겠네요. 예. 이거는 센티미터가 중요한 거 아니고 머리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근데 이거는 제가 헤알, 해볼 수가 없네요. 엄청 많네요, 아주. 자, 그런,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요거 이제 부-, 물을 좀 푹푹 줘야 또 분지하고 막 그러는데, 지금 요거는 막 말랐어요. 말라고. 누다입니다. 누다 만 오천 원이고요. 만 오천 원 누다. 요거 십육 센티미터 분입니다. 누다. 예, 물 좀 잘 들어, 들어가고 있는 중. 예, 이런, 예. 예, 파스텔 철화 만 오천 원 합니다. 파스텔 철화. 자, 십육 센티미터 가량 그렇게 될 것 같고, 큰 거는 뭐 생얼도 많이 있고, 예, 철화하고 이렇게 잘 엮여 있어요. 아, 만 오천 원짜리 파스텔 철화입니다. 예. 여기는 천도화 이만 원 하고요. 요거는 십사 센티미터 분의 한가득 아주 통통하고 이쁘네요. 색깔도 그렇고. 자, 천도화, 예, 이만 원이고요. 독일 샴페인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십사 센티미터 분의 분보다 많이 크네요. 분보다 좀 커요. 예. 독일 샴페인 만 오천 원 하고요. 이 아이는 플로리 디티입니다. 팔천 원 하고요. 어, 여기 자가 있구나. 아, 다행이다. 자, 일로 재야지. 자, 십사 센티미터 분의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색깔 이제 엄청 짙게 물들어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자, 모닝듀 만원짜리고요. 어, 십육 센티미터네요. 예, 모닝듀입니다. 십육 센티미터. 자, 이십 퍼센트 할인, 예, 팔천 원짜리네요. 글램 핑크 만 오천 원 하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분입니다. 이것도 글램 핑크 만 오천 원짜리. 헬리오스입니다. 헬리오스 만 원 하고요. 자, 헬리오스 만 원. 아, 이거 대품으로 키워놓은 건데 제가 저 형제 농장에서 봤는데요. 반했어요. 얼마나 멋있는지. 근데 그렇게 키워낼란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자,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대품으로 되면 멋있더라고요. 이것도. 케빈 카이저입니다. 이만 원. 예, 케빈 카이저. 몇 개월 전에 한 유월, 칠월, 칠월 그쯤에 제가 어느 집에서 찍었는데 이거 오만 원 했어요. 이 정도 크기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는 거. 지금 이렇게 내렸네요. 아, 반값도 안 되네. 이만 원. 예. 자, 홍상이고요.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홍상 만 원 합니다. 홍상 생술. 어, 빨갛게 물들었죠. 어, 카시오 적금입니다. 이거 카시오 적금 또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이만 원 합니다. 이만 원. 이 아이는 핑크 릴리 만원짜리고요. 핑크 릴리 만원짜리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 자, 만원 하고요. 이건 좀 특이하게 색깔이 좀, 예, 어두운 쪽으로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물들면 무슨 색으로 들라는지 모르겠네요. 자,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만원 하고요. 예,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메비나 금입니다. 만원. 이거 메비나 금 제가 하나 키우고 있는데 여름도 잘 나고 그냥 무심 이거 관심을 안 가졌는데도 혼자 잘 크던데요. 이거. <laughs> 아, 슈퍼 미니마고요. 만원 합니다. 이거 슈퍼 미니마 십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자, 만원짜리 슈퍼 미니마고요.
저 아이는 옵투시아 칠천 원 합니다. 옵투시아 칠천 원짜리. 자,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자, 이거는 뭐 반그늘에 햇빛이 나가면 안 좋아요. 반그늘에도 두면 참 잘 커요. 요거 아마 햇빛을 많이 받는 것 같아. 그냥 반그늘 아무데나 넣어놔도 정말 잘 크던데요. 이거 옵투시아 칠천 원 합니다. 엘시아 오천 원짜리고요. 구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구 점 오 센티미터네. 엘시아입니다. 요거 오천 원 하고요. 아, 진짜 오늘 이거 세일하는 거는 이제 여기 해피힐링 다육입니다. 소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전 품목 이십 퍼센트입니다. 예, 오늘 잘 보세요. 요 창들 좋아하시는 분, 요즘에 창들이 잘 나가요. 창들을 잘 보시고, 예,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 진짜 작은, 작은 금액이 아니니까 요때 주문하시길 바랄게요. 많이들, 예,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이어서 마치겠습니다.